아유, 이제 잘 써오셨어요. <laughs> 잘 써오셨다고.
뭘 하나도 비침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아, 그래도 이제 좀 잘못된 부분을 좀 바로 잡는 게 좋겠죠. 자, 글씨는, 해서 글씨는 전체적으로 오늘 써오신 경우는 좀 동글동글해요.
아,
그거보다도 정사각형 안에서 다시 정사각형을 만들어 쓰는데 이 안에서 들어가기는 해요.
예, 예,
그렇지만 키가 아래 위로 조금 더 큰 게 좋다.
아,
예, 이렇게 잘못하면 이렇게 옆으로 직사각형이 나오잖아요. 이거보다 세로로 직사각형이 나오는 게 훨씬 더 보기가 좋다.
아, 아, 예,
예, 그랬을 때 이렇게 조금씩만 더 길게 해주면은 키가 확 커지죠.
예, 예,
네.
예,
이 자는 칸을 이렇게 봤을 때 1대1로 칸을 이렇게 나눴을 때 얘는 소속이 여기에요.
음,
얘는 여기만 들어가야 돼. 양쪽에 하나씩. 그런데 이 날일자가 일로 중간을 남의 땅을 침범을 하니 이게 중심이 맞추기가 어려움이 있죠.
예, 음,
이게 저 어려워요. 요거는 요보다도 이렇게 올라가게 쓰세요.
아, 예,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같이 따라 올라가요.
예,
그러면 이 각도대로 이걸 좀 더 길게 내려가면 돼요. 이러면은 중심 딱 맞고 글씨 크기가 벌써 키가 엄청 커지잖아요. 이제 그런 포인트를 놓치신 거예요. 이건 잘 쓰셨고. 지금 자꾸 놓치는 부분이 이 선에서 이렇게 너무 많이 밑으로 시작점이 변을 쓴 다음에 방을 쓸 때 내려온다.
음,
그럼 여기가 공간이 너무 많이 비잖아요. 올려 쓰시고. 이건 잘 썼어요. 이것도 괜찮고. 이거 잘 쓰셨네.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이 공간이 이걸 걸어놓고 봤을 때 굉장히 떠요.
예,
아주 굉장히 여기가 그 공간이 너무 넓어서 여기만 횡하게 보일 수 있으니 점을 좀 더 이렇게 갈고리 위쪽으로 끌어올리자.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경자 이렇게 획이 많은 거. 자, 획.
아니, 경자를 계속 써봤는데 이게 어쩌면 이렇게 기울어 자꾸 이렇게 N쪽으로.
예, 그러니까.
어?
자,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예,
획이 적은 글자와 획이 많은 글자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획이 많은 글자는 이 칸을 쓰는 칸도 커야 돼요. 큰 장 크게 쓰고 작은 장 작게 쓰는데 시작점을 위에서부터 일단 쓰자.
아, 아, 아.
예, 그리고 중심에서 이렇게 좀 넓게 이 어머를 크게 해놓으면은
안에 들어간다 이거지.
그렇죠.
아,
그러니까 땅이 넓어지니까 집이 넓어지니까는 세간살이를 많이 이게 좀 넉넉하게 넣을 수 있듯이 역시 마찬가지다. 그러면 이런 글자는 포인트를 다른데 뭐 물론 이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거부터 고치자.
예, 예.
네.
그러니까 자꾸 넘어지는구나.
네, 그렇죠. 이 숫자도 마찬가지예요. 칸을 운용할 때 가운데 이쪽에서 쓰자.
예,
자, 근데 이게 보통 2분의 1로 되는 글자가 있고 얘를 3등분 했을 때 2칸, 2칸, 2칸 이렇게 3개 나누잖아요. 그럼 변은 여기만 쓰세요.
예.
네, 여기만 쓰세요.
그 신경 쓰면서 썼는데
네. 얘도 되도록이면 좀 이렇게 더 붙이는 게 좋아요. 이 공간을 서로 획과 획 사이가.
또 여기 또 이 옷선에 나오지 말라 그래갖고 또 그거 신경 쓰다 보니까 또 칸이 또 안 맞네.
네. 아, 근데 여기서는 이거를 조금 짧게 했으면 어떨까 싶어요.
아, 예.
그러면 공간이 생기잖아요. <laughs> 자, 이거 잘 됐고. 그리고 의외로 이 말씀 원자가 굉장히 어려워요. 자, 모든 점이 기울어진 점, 측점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점을 찍으면 중심을 어디다 잡느냐? 이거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여기가 중심이에요. 이게 중심이라고, 여기가. 이 가운데가 중심이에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중심하면 수직으로 내려갔을 때 보면은 안 맞죠? 입구가 여기 중심에 딱 맞아야 돼요. 가운데가. 이렇게. 이 중심과 이 중심이 맞아야 돼요. 그래야지 글씨가 조형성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획이 많죠. 가로 획이 다른 글자에 비해서 현저하게 많아요. 시작을 위에서 하자. 이만큼 위에서 하자. 그럼 같이 따라 올라가겠죠? 네. 그 위치 선정을 잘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계속 요즘 이제 지적해 드리는 부분이
예.
갈고리를 하다 말았어요. 제가 요거 영상을 따로 하나 제작을 해서 올릴게요. 여기서 완전히 뒤집으세요. 근데 뭐 놓은 다음에 이렇게 빼시면 돼요. 끝까지 이렇게. 그래야지 얘가 힘차게 이렇게 나오지. 근데 하다 만 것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예, 힘이 여기서 확 빠진다.
이게 이렇게 왔다 이렇게 빼야 되는데 이렇게 왔다 이렇게 빼라 그러니까 빼다가 걸어가지고 딱 해갖고 이렇게 빼는
예, 예. 아, 그래도 그거 극복하셔야 돼요. 요거는 저희 유튜브 영상 보면은 영자 8법 쓰는 거 나와요. 거기도 보면은 기본 획은 다 나오니까 그거 참고해 보세요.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렇게.